2019년 4월 5일 계룡산 벚꽃축제에 여러분 모두 초대합니다. 공주시 반포면 학봉리 야외 무대에서 오후 1시 반 개식을 시작으로 난타 공연, 벨리댄스, 관광객 장기자랑 등 많은 풍성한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후 2시 반부터는 대한빅쇼 공개 녹화 방송이 약 3시간 동안 미모의 여가수 청이와 진품 명품으로 명성을 쌓은 나광진 사회로 3시간 동안 펼쳐집니다. 많은 인기 가수들이 초대가 되었습니다. 개그맨 서원섭의 진짜 진짜야, 섬진강의 나광진, 고마운 당신의 정서영, 오늘은 좋은 날의 주연아, 남이소의 주인공, 은방울 자매로 활동했던 정향숙, 홍담비의 신곡 원정, 노래교실 강사로 작곡가로서 활동 중인 신나영, 이것이 인생이다, 롯데기, 은초로, 민서영, 이태연, 강영호, 은주, 신승희, 한웅영, 진경애, 강달림, 최연아, 박진오, 연상의 여인의 윤민호, 전영주, 이정우, 사랑하는 이 마음의 박종관, 청이, 많은 가수분들이 초대되었습니다. 2부 축하 공연은 6시 40분에 펼쳐집니다. 많은 초대 가수, 색소폰 연주, 감성의 트로트 가수 려화, 별사랑, 제이모닝 등 열정적인 무대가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저녁 8시부터는 아름다운 불꽃놀이가 밤하늘을 수놓게 될 것입니다. 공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계룡산을 찾은 상춘객 여러분 모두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이번 계룡산 벚꽃축제에 여러분 모두 초대합니다.